새벽 6시 저는 또 사무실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영양제마켓을 운영하면서 매일이 전쟁 같았죠. 화장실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은 퉁퉁 부어 있었고 눈 밑엔 다크서클이 깊게 패여 있었습니다. 아무리 자도 피곤했어요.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고 오후만 되면 온몸이 무거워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말했죠. 나이 들면 다 그래. 스트레스 때문이야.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저 바쁘게 살아서 생긴 피로라고요. 하지만 이 피로는 뭔가 달랐습니다. 휴식을 취해도 회복되지 않는 느낌. 몸 어딘가에서 경고음이 울리고 있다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정기 건강검진 날 의사 선생님이 검사 결과지를 보며 고개를 가볍게 갸우뚱했습니다. 혈청 알부민 수치가 낮네요. 3.2. 정상 범위보다 좀 떨어졌어요. 혹시 식사 제대로 못하시죠? 알부민? 저는 건강 관련 사업을 하면서도 그 단어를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비타민 오메가3 유산균은 익숙했지만 알부민은 깊게 알지 못했죠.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수치가 낮으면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어요. 그 순간 제 몸속 어딘가에서 무언가 무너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피로가 아니었구나. 이건 제 몸이 보내는 적신호였습니다. 집에 돌아와 밤새 알부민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알부민은 혈액 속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단백질이었어요. 그런데 단순한 단백질이 아니었습니다. 혈관 안팎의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삼투압 조절자였죠. 쉽게 말하면 혈관 속 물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방패 같은 존재였습니다. 알부민이 부족하면 혈관 속 수분이 조직으로 빠져나가 붓기가 생기고 영양소와 노폐물 운반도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제 얼굴이 붓고 다리가 무거웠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 몸을 지탱하던 단백질, 그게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제 몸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저녁엔 양말 자국이 깊게 패였어요. 작은 상처도 예전보다 훨씬 천천히 아물었죠. 집중력도 떨어졌고 회의 중에 멍해지는 순간이 잦아졌습니다. 근육만 줄어드는 줄 알았던 단백질 부족. 하지만 실제로는 제 몸속 순환 면역 회복 시스템 전체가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혈관 속에서 균형을 잡아주던 알부민이 부족하니 몸 전체가 흐트러진 거예요. 계단을 오르다 숨이 차고 가벼운 감기도 오래갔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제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이 부족했던 거라고요. 재진을 위해 병원을 다시 찾았습니다. 선생님은 차분히 설명해 주셨어요. 알부민은 우리 몸 혈액 단백질의 50% 이상을 차지합니다. 간에서 만들어지고 신장을 통해 조절되죠. 그래서 알부민 수치는 간 기능, 신장 기능, 영양 상태를 동시에 반영해요. 수치가 낮다는 건 단순히 단백질이 부족한 게 아니라 몸 전체의 건강 균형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알부민은 영양소와 약물을 운반하고 혈압을 유지하며 면역 반응에도 관여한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은 덧붙였습니다. 중년 이후엔 특히 신경 쓰셔야 해요. 알부민 수치가 낮으면 회복력이 떨어지고 각종 질환 위험도 높아지니까요. 저는 즉시 식단을 점검했습니다. 고기, 생선, 달걀을 챙겨 먹었지만 쉽지 않았어요.
바쁜 일정 속에서 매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기란 현실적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흡수율 높은 단백질 보충제를 찾기 시작했죠. 시중엔 여러 제품이 있었지만 저는 알부민 함량이 명확하고 소화 흡수가 빠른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액상 형태로 된 알부민 보충제는 위장 부담도 적었어요. 아침마다 한 병씩 꾸준히 섭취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2주, 3주가 지나면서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 붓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저는 다시 조깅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엔 5분도 못 뛰었는데 이젠 20분을 가볍게 달렸어요. 계단을 오를 때도 숨이 덜 찼고 회의 중에도 집중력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알아봤어요. 요즘 얼굴이 환해졌네. 뭔가 달라진 것 같아. 제 몸은 정직했습니다. 부족했던 영양소가 채워지자 다시 균형을 되찾기 시작한 거예요. 피로가 줄고 붓기가 빠지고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알부민 수치를 다시 검사했을 때 정상 범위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제야 확신했습니다. 건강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무너지고 보이지 않는 것부터 채워야 한다는 걸요. 저는 영양제를 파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정작 제 몸속에서 무엇이 부족한지 몰랐어요. 알부민이라는 단백질 하나가 제 일상을 이렇게 바꿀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자주 붓고 회복이 더디다면 한 번쯤 의심해보세요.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지에서 혈청 알부민 항목을 확인해보세요. 수치가 낮다면 지금이 바로 몸의 균형을 되찾을 타이밍입니다. 건강은 눈에 보이지 않을 때 지켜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단백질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으니까요.